고등어는 흔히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생선 중에 하나고요. 저렴하면서 서민 음식이죠. 오늘 지친 아빠를 위해서 럭셔리한 중국식 고등어찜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에선 고등어 초절임으로, 터키에선 빵에 끼워 먹는 식재료로 세계인의 입맛 사로잡은 고등어. 이번엔 중국식 고등어 요리를 만난다. 고등어는 내장을 제거하고 통째로 활용하는데 중간중간 칼집을 넣어주자. 고등어 요리의 관건, 비린내 제거, 파와 생강을 준비해 고등어와 함께 올리고 청주도 뿌려준다.
고등어는 비린내 제거가 관건입니다. 그래서 튀김을 하실 경우에는 쌀뜨물이나 우유에 하시고요. 보통 이런 조림이나 찜을 하실 경우에는 청주나 아니면 생강이나 파를 이용해도 좋습니다.
준비한 고등어는 이제 찜통에서 잘 익혀내면 된다.
찜을 하실 경우에는요, 물이 완전히 끓고 난 다음에 올려주시고요. 13분에서 15분 정도가 찜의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고등어가 담백하게 익어가는 사이 부재료 손질을 시작하자. 먼저 파는 채를 썰어 물에 담가둔다.
파의 매운맛을 제거하기 위해서 찬물에 담가두시고요. 얼음물이면 더더욱 좋습니다. 그래서 한 30분 정도 담가두시면은 파가 새로 살아나기도 하고 매운맛도 완전히 제거가 됩니다.
청색, 홍색 고추도 얇게 채를 썰어 준비하고 다음은 소스 만들기.
일반적으로 한국식 조림에는 간장을 아주 많이 졸이지만은 오늘은 중국식 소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수에다가 간장을 넣어서 설탕이 들어가서 단맛과 후추의 매운맛이 같이 어우러지게 만드는 소스입니다.
찜통에서 잘 쪄낸 고등어. 대파와 생강은 걷어내고 고등어만 접시에 옮겨 담자. 그리고 그 위에 채 썰어둔 파를 듬뿍 올린다.
고등어찜에 들어가는 기름은요, 지금처럼 연기가 날 정도로 온도가 아주 뜨거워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파기름이 고등어에 바로 스며들 수가 있습니다.
소스를 더하기 전 기름을 뜨겁게 달궈 고등어 찜 위에 먼저 뿌려준다. 팔팔 끓인 소스를 고등어찜에 골고루 곁들이고 그 위에 고추를 올려낸다. 살아서도 부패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신선도가 빨리 떨어지는 탓에 조금은 주의가 필요한 고등어. 고등어를 건강하게 먹기 위한 방법도 알아보자.